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누피홀릭입니다. 저는 최근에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열리고 있는 영월 창령사터 오백나한 전시에 관련해서 특별 강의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다녀왔는데요. 되게 좋았어요. 물론 그 전에 저는 강의가 시작되기 전에 저는 차를 한 잔 일단 마셔주고 강의를 들었습니다. 강의자는 정병삼 역사학과 교수님이셨고요. 강의 제목은 한국의 나한신앙이었어요. 정말 한국의 나한신앙이 어떠한 역사와 그리고 의의를 갖고 있었는지 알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이 강의를 듣게 된 건 제가 그 전날 이 오백나한전을 봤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보고 났더니 너무나도 좋고 좀 더 깊이 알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일어서 때마침 강연이 있다고 그래서 들으러 갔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그 좋았던 전시로 인도할까 합니다. 몇 가지 주의사항을 듣고 전시실로 들어가면 이렇게 연꽃 한 송이가 관람객들을 맞이합니다. 마치 지금부터 다른 세계로 들어가게 될 테니 준비하라고 얘기하는 것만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계신 이 나한들은요, 강원도에 있는 영월에서도 창령사터에서 발굴된 500나한들이에요. 창령사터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전에 절이 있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 500나한 상들이 발견이 됐어요. 2001년에. 이때 화강암으로 만든 317구의 불상들이 출토가 됐고요. 그 중에서도 신체하고 머리까지 다 모두 온전하게 남은 게 64구, 그리고 머리만 남겨진 게 118구, 그리고 신체 일부만 남은 게 135구였다고 합니다. 입상과 가부좌, 계좌 등 되게 다양한 형태로 남겨졌고요. 가사형, 그러니까 두건형 같은 것도 쓰고, 그러니까 무슨 이불 같은 거 두른 것 같은 것도 있고, 정말 다양한 모양의 을 한 나한상들이 발견이 됐어요. 그리고 표정도 정말 하나하나 다 달랐고요. 그렇다면 나한이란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보면, 나한은 부처님의 깨달음을 얻은, 최고의 깨달음을 얻은 불교의 성자를 뜻해요, 사실. 그래서 부처님도 어떻게 보면 나한의 한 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깨달음을 얻은 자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서 오백나한이라는 개념은 부처님의 제자 중에서 500명, 부처님 사후에 부처님의 경전을 집필했던 500여 명의 대표적인 나한들을 오백나한이라고 많이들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의미는 시대에 따라서 많이 달라졌다고 해요. 사실상 이게 인도에서 온 개념이잖아요. 불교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로 이제 전래되면서 우리나라의 어떠한 의미와 혹은 지역적인 특색에 맞게 이제 바뀌었는데, 시대적으로 좀 살펴보면 고려시대 때는 나한이 자연재해라든가 국가와 백성의 안녕을 그런 거를 좀 보살펴주는 그런 의미로 많이 믿어졌고요. 그리고 조선시대로 넘어오면 그게 좀 더 개인적으로 좁혀지게 돼요. 그래서 좀 더 이제 개인의 기복을 기원하기 위한 신앙의 대상으로 여겨졌다고 합니다. 이번 전시는 김승영 작가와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재해석된 나한상의 모습이었습니다. 앞서 보셨던 부분에서 작가는 숲속에서 각자의 위치에서 명상을 하고 있는 나한들의 모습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하고요. 지금 보시는 이 부분에서는 빌딩숲 현대인들이 도시 일상이 굉장히 복잡하고 바쁘잖아요. 그 가운데서도 자신의 위치에서 또 묵묵하게 수행을 하고 있는 우리의 일상 속에 사이사이에 있는 나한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중에 한 명이 정말 나의 모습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봤고요. 이 가운데 참 먹물샘이 있어요. 그거 대리석 아니니까 절대 앉으시면 안 됩니다. 정말 이 오백나한 속에는 우리 삶에 있는 희로애락의 모습이 다 표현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전시에서도 그거를 살펴볼 수 있는 단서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한 번쯤 여기에 직접 찾아가셔서 이 오백나한들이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 그리고 이 안에서 내 모습은 과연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 자체가 정말 이 표정 하나하나, 나한들의 표정 하나하나를 들여다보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한 힐링이었었거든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아마 비슷한 감정을 만약에 이 전시에 오시게 된다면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실 세계로 돌아온 저는 저만의 힐링 방법이자 또한 저만의 수행 방법이기도 한 차를 마시면서 한 번쯤 이 나한상들이 저에게 건넸던 메시지들을 복귀해보기로 했어요. 햇살이 좋은 날이었고요. 그리고 바람도 적당히 불어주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날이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어울리는 대만 청양차 중에서 하나인 고산우롱을 저는 마시고 있었습니다. 진짜로 박물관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자주 가는 편인데, 자주라고 해봤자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가는 편인데, 갈 때마다 언제나 어떠한 새로운 것들을 얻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로 박물관 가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지금 열리고 있는 이 창령사터, 영월 창령사터 오백나한 당신의 마음을 닮은 얼굴, 이 전시는 6월 13일까지 계속되고 있으니까요. 끝나기 전에 다들 한 번쯤 다녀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티타임 그리고 제 일상에 웃기는 <laughs> 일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때까지 행복하시고요. 해피 티타임 하세요. 안녕.